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은 근시 도수도 높고 난시 도수도 높아서 안경을 쓰면 못생겨져 보이고, 그래서 콘택트렌즈를 선택을 해서 쓰는데 콘택트렌즈를 써도 안경처럼 컴퓨터나 멀리 있는 게 깨끗하게 안 보이고 뚜렷하게 안 보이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선명도도 얻으면서 외모적으로도 괜찮아 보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원시하고 난시가 많을 때 콘택트렌즈를 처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경 도수 높으신 분들이 안경을 쓰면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죠. 왜냐면 이렇게 안경 렌즈가 두꺼워서 눈이 작아 보이고 못생겨져 보이기 때문에 안경을 많이 기피합니다. 그리고 안경을 쓰면 안경 렌즈가 두꺼우니까 코에 자국도 많이 생기고 귀도 아프고 하기 때문에 안경을 벗고 콘택트렌즈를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콘택트렌즈를 선택하셔도 난시가 많아서 가까운 컴퓨터나 멀리 보이는 것도 뚜렷하게 보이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난시가 많으신 분들이 콘택트렌즈를 선택을 해도 교정 시력이 잘 안 나오는 경우는, 이렇게 난시가 많으면 안경테가 틀어지지 않는 이상 그 각도가 틀어지지 않거든요. 하지만 콘택트렌즈는 눈 안에 끼는 거잖아요. 그래서 눈을 깜빡깜빡 하거나 아니면 난시가 많은 사람들은 안구, 눈알이 이렇게 볼록해져 있어요. 그래서 콘택트렌즈를 끼면 렌즈가 눈 안에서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그래서 교정 시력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교정 시력이 잘 나오려면 눈에 있는 난시하고 각도하고 교정하는 콘택트렌즈의 난시하고 각도가 잘 맞아야 되는데, 렌즈가 눈 안에서 회전을 하기 때문에 각도가 잘 안 맞아지니까 잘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교정 시력도 잘 나오고 외모적으로도 괜찮아 보일 수 있는 방법은, 근시 도수는 콘택트렌즈로 교정을 하고 난시 도수는 안경으로 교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꺼운 렌즈를 쓰는 사람이 이렇게 얇은 렌즈를 써도 되니까요. 그래서 눈이 작아 보이는 것도 훨씬 덜하고, 안경 렌즈 두께도 이렇게 두꺼운 데에서 이렇게 얇아지니까 훨씬 더 가벼운 안경, 외모적으로도 괜찮아 보일 수 있는 안경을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안경도 더군다나 더 가벼워지겠죠. 안경 렌즈가 두께가 두꺼울수록 압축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압축을 덜 하게 되니까 렌즈 가격도 저렴해집니다. 그래서 콘택트 렌즈하고 안경을 두 가지를 동시에 같이 쓰면 교정 시력도 잘 얻을 수가 있고 외모적으로도 좀 괜찮아 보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 각도가 사축이신 분들은 더 이 방법이 효과적이게 되겠네요. 네, 오늘은 근시도수도 높고 그리고 난시도 많으신 분들이 교정 시력도 잘 나오면서 외모적으로도 좀 더 괜찮아 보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원시하고 난시가 많을 때 콘택트렌즈를 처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